시속 400km 과속의 주인공, 장르의 경계를 넘는 음악 괴물 다음 아티스트를 화면으로 소개합니다. 다음 아티스트는 한요한, 소리 질러!
오케이, fucking let's go! 여기가 한세대인가? 자, 여러분 재밌게 준비됐어요? 저기 뒤에 준비됐어요? 모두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Let's go! Hey!
어찌됐든 잠깐 잊을 수 있겠지만 펜세 나를 잠시 가둬두는 것뿐이야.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Let's go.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Let's go. 스테이지 내려오네. 오늘 잘 안 됐는데 다시 집에 돌아오면 넌 또 없을 생각에 해골 바깥지를 입고 다시 붙어. Where you at? 왜 또 싸가지가 없어? 처음엔 안 했었는데 친구들만 꺼지다 진짜 너 말해 뭐해. 내 팬들도 바보 락스타 사진 달려버린 원들 차고 피킹질을 해 yeah. 이제 맘은 어렵지만 너 시원해. 이제 잘 알고 있다면서 끝에 가서까지 왜 날 가르쳐?
뭐야, 씨발, 왜 이렇게 못 놀아?
Fucking let's go! Break up! 난 어떻게 해야 할지. 자기 머리 위로 빙빙 도는 아침. 어찌됐든 잠깐 잊을 순 있겠지만 글쎄 나를 잠시 가둬두는 것뿐이야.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Fucking let's go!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break up.
손머리 위로! Let's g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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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선 손머리 위로! Let's go! Yeah, break up. Let's go.
Let's go. 올해도 내년도 우리 거 복면 안 쓰고 다 물리쳐. 한여름 태양보다 더 뜨거. 1, 2, 1, 2, 3. 머리가 띵 차고 머리가 띵 차고 불도저같이 쓸어담아. 우리는 띵고 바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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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y, 걔네 거 들으면 머리에 침, 걔네 거 들으면 감기에 침. 우리 거 들으면 머리에 띵, 우리 거 들으면 머리에 빔. IMJM 덕상 배팅 천재 노창 복에 배팅 딩고 우리 덕에 매출 개시 딩고 우리 덕에 발생 야시. 나 힙합 시대 초이 기종 왔어요. 난 미안 지심 우리 뺨 하길상이야. 에이 난 움직인 주고가 엄마 커튼. 2019년도 다 해먹거든. Let's go.
올해도 내년도 우리 거 복면 안 쓰고 다 물리쳐. 한여름 태양보다 더 뜨거.
Fucking let's go. 머리가 띵 차고 머리가 띵 차고 불도저같이 쓸어담아. 우리는 띵고 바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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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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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내 친구들은 나빠. 내 친구들은 바빠. 내 친구들은 나빠. 한 세대는 예뻐. 메이플에 내가 뜨면 인기도는 깎여. 간지를 알지 내가 내게 상처. 질투 미운 나쁜 기운까지 전부 다 두세 배로 받고 100배로 갚아준다. Yeah, 옐로우 불씨 고쳐 도매 드라점. 내 친구들 다 빼고 듣고자 빡세게 벌었어 난 그동안. Yeah, I am JM with the plug 듣고 가. Hey, hey. Hey, 내 친구들은 아파. 내 친구들은 나빠. 내 친구들은 바빠. 여러분 저는 한번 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질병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요한입니다. Yeah.
바로 너의 일부분으로 살아가려 담배도 끊어봤어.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말고 확인시켜주겠니. 바로 너의 일부분으로 살아가려 담배도 끊어봤어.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말고 확인시켜. 나 진짜 미쳐 일시백점 넣기도 쉽지 뻔했고 원하는 걸 말해줘. 너무나 쉬운 일인걸. 대신 music 너의 일부분으로 어때. 이참에 그냥 일도 그만두고 내 옆에 바짝 붙어줘. You're my persona. 내 상처들을 너로 다시 채워가. 깨끗이 립 몰라 대충 챙겼다. 나머진 디오로그 샤넬에서 사. 바로 펄 너의 일부분으로 조금 가사로 노래 불러봤어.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말고 확인시켜주겠니. 바로 펄 너의 일부분으로 살아가려 담배도 끊어봤어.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말고 확인시켜주겠니. 바로 펄 너의 일부분으로 살아가려 담배도 끊어봤어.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소리 말고 확인시켜. 지쳐 미쳐 바로 펄. 다른 걸 네가 생각하는 놈들 아마 잘 나간다면서 마치 거짓말.
영상 나에게로 걸어 날 곁에서 내 꺼내면 뭐라 해보라.
바로 펄. 많은 것을 바라는 게 아니야. 조금만 뻔한 애들과는 조금 많이 달라.
Waiting for you 있어서 하루 종일 생각했어 나.
바로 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요한도 반갑습니다. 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 기분 좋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기분 좋네. 계속 여러분 재밌게 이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계속 센 노래들로 준비를 했거든요. 다음 노래 퍼킹 락스타 같은 이게 나야라는 노래 들었어요. Let's go! 자, 저희 뒤에도 재밌게 놀고 계신 것 같아요. 손 좀 있죠? 야, 축제인데 재밌게 놀아야지. Put your motherfucking hands up! Yeah, let's go!
넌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게 나야. 나는 너의 불타 무너지는 하고 널 내 속에 키워놔도 원래 이게 나야. 원래 이게 나야. 우리 서로에게 세게 배치 닥치라고. 내가 처음 보는 눈을 하고 욕을 하던 말던 나한테 시간 어쩌라고. 내 노래를 더럽힌 건 나야. 꺼져. 나는 락스타라고. 여기서 나를 벗어날래. Hey, oh, oh yeah. 널 등에 대고 걸어가네.
얘기하자 우리 말아 통해. 에이, 순간 얘기를 했어 너의 반응 속에 나를 스며들게 하는지 좀 표현줄래. 너의 이름 마지막으로 부르면 돌아줄래. 아무것도 나를 가볍지 못해. 자, 저쪽 Put your motherfucking hands up. Let's go. 사랑도 말하지 마. 원래 이게 나야. 원래 이게 나야. 넌 내가 변했다고 말하지 마. 사실 그게 나야. 나를 너의 물감으로 칠하고 너를 내 속에 다 그려봐도 원래 이게 나야. 원래 이게 나야. 원래 이게 나야. 원래 이게 나야. 원래 이게 나야.
Fucking 한세대학교 소리 질러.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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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원래 이게 나야.
Ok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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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it, let's go. 자, 여러분 준비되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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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한참 미쳐가는 나 망가져 나의 단계. 넌 내게서 나를 지워가고 또 나를 부셔버려라. 추락한 나를 봐 yeah. 눈앞에서 멀어지는 너의 속도는 400km. 너의 속도는 400km. 너의 속도는 400km.
Okay, 눈앞에서 점이 되어버려. Okay,
부질없는 것이 되어버렸어. 대체 누가 쉽다고 말을 해. 내 기억 영혼까지 전부 가져가줘. 왜 내 숨이 나를 더 끝까지 몰고 가는데. 사라지는 나를 보는 기분이란 건 어때. 사라지는 너의 속도 어림잡아 400km 정도 돼 보여. 뒤돌지 말고 가. 지금 난 좀 사이코야. 이럴수록 네가 필요한 건 알잖아. 숨을 참는 나, 또 죽어가는 나. 난 너를 지켜줄게 나를 지나갈 동안 yeah. 조금씩 멀어지는 상태. 두 눈을 감고 뜨면 사라질 것 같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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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한참 미쳐가는 나 망가져 나의 삶 yeah. 너 내게서 나를 지워자고 또 나를 부셔버려라. 추락한 나를 봐 yeah. 눈앞에서 멀어지는 너의 속도는 400km. Wow, 너의 속도는 400km. Wow, 너의 속도는 400km.
한세대학교 소리 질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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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같이 너의 속도는 400km로. 에이 에이 마지막 한 번 더 다같이 너의 속도는 400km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존나 힘들어. 잠깐만요. 15초만 시간 주세요.
기대지 말아주세요.
이거 왜 휘어있어? 다음 노래는 It's You라는 노래 들었어. Fuck it, let's go!
Yeah, 됐어 술이나 따라줘. 세상에 여자 많아 걱정은 하지 말고. Yeah, 1년 아니 아마 몇 년을 이따위 모습으로 살아가도 It's you 내 이유 너 말고 이성에 앉아 돌아오. 너는 나를 너무 잘 알아. 더 나은 사람 만나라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먹히는 것도 알아. 그냥 날 한번 꽉 감고 손봐. Tell me why 있잖아 널 사랑했더라고. Yeah. 며칠은 행복했을 걸 술값에 몇백을 쓰고 너라는 여자 때문에 다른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새겼어. 이럴수록 내가 더 비참해지더라고. 우리 서로 너무 잘 알아. 보고 싶다는 그런 뻔한 소리 안 할 테니 그냥 한 번만 전화를 받아. 정신 차려 자기야라고 해줘. It's you 널 사랑했더라고. Yeah. It's you, it's you, it's you. 널 사랑했더라고. 며칠은 행복했을 걸 술값에 몇백을 쓰고 너라는 여자 때문에 다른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새겼어. 이럴수록 내가 더 비참해지더라고. 우리 서로 너무 잘 알아. 보고 싶다는 그런 뻔한 소리 안 할 테니 그냥 한 번만 전화를 받아. 정신 차려 자기야라고 해줘. It's you. 널 사랑했더라고.
It's you, it's you, it's you. 널 사랑했더라고.
진짜 멋있다.
다음 노래는 한요한의 반복하겠습니다. Let's go.
Uno, dos, tres, cuatro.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때려
아, 왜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폼 잡고 있었는데. 아, 반복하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간지 다 잡았는데.
Yeah, 이제 그만 날 꺼내줘. 이미 내 속은 1100번 반복했으면 됐어. Yeah. 너란 뭘로 꿈을 같이 주인공이 돼서 여기 갇힌지 1100번은 더 됐어.
Yeah. 너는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나고 또 내게 환한 표정 짓다가도 안아줬죠. 나는 망가지고 있어 최고 속도로. 나를 밟았다가 너는 최고 온도로 다시 나를 안아주길 반복해야 돼. 이 짓거리 언제까지 계속해야 돼? 언제까지 너를 환상으로 봐야 해? Let's go! 이제 나를 놓아준다고 말이라도 했으면 yeah, 1100번 나는 너를 다시 반복했다고. Wow. 나를 죽이고 또 같은 모습으로 나는 다시 기억하지 못하겠죠. 이 슬픈 아픔 속에서, 이 슬픈 아픔 속에서 yeah.
그때도 말했잖아 뭐랬어. 이미 내 맘은 1100번 반복했으면 됐어.
Yeah. 내가 너를 기억하는 방식 또다시 너를 지워가기까지 1100번은 더 됐어.
너는 시도 때도 없이 나타나고 또 나를 저 밑에다 내려다가 안아줘. 또 나는 망가지고 있어 최고 속도로. 나를 밟았다가 너는 최고 온도로. 다시 나를 안아주길 반복해야 돼. 이 짓거리 언제까지 계속해야 돼? 언제까지 너를 환상으로 봐야 해? Let's go.
이제 나를 놓아준다고 말이라도 했으면 1100번 나는 너를 다시 반복했다고. 나를 죽이고 또 같은 모습으로 나를 다시 기억하지 못하겠죠. 이 슬픈 반복 속에서, 이 슬픈 아픔 속에서
넌 나의 머리에서 넌 나의 현실에서 내 말버릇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난 너를 반복했어.
저기 멀리에서 저기 어디에서
자, 일어나서 다 같이.
이제 나를 놓아준다고 말이라도 했으면 1100번 나는 너를 다시 반복했다고. 나를 죽이고 또 같은 모습으로 나를 다시 기억하지 못하겠죠. 이 슬픈 반복 속에서, yeah. 이 슬픈 아픔 속에서, yeah.
감사합니다. 한요한의 반복이라는 노래였어요. Thank you. 네, 한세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느낌 왔어. 여러분들이 다 아는 노래 하나 하고 갈까 하는데요. 내가 갑자기 여기를 점프해서 저 뒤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뭔 말인지 알겠지? 저 두 번째 줄이 나를 원하고 있는 것 같아. 소리 질러! 아, 안녕히 계세요. 소리 질러! 오케이, 다음 노래 한요한의 범퍼카 fucking let's go.
Uno, dos, tres, cuatro.
그냥 때려봐.
너 범퍼카 범퍼카 너 필요 없지 엉덩가 걷어차. 이 노래 의미 찾는 새끼다 어쩌다 그 지경까지 냈니 생각 없이 놀아박아 범퍼카 놀아박아 범퍼카
이 자세 범퍼카
디자이너 옷들을 두 개 정도 걸쳐놓고 목에 샤를 걸어 야, 3, 4, 3, 도쿄 근데 그저 내 것들이 필요해서 아무거나 저 지키는 이름 필요해서 도로 위에 벤틀리 너 마치 내 손목에 AP 너 마치 내 손목에 AP 이건 그냥 내 손목에 AP 기리보이 기리보이 도끼 걸어 yeah. 우리 옷은 너무 멀어 멀어 yeah. 우리 너무 돈에 눈이 멀어 yeah. 돈에 눈이 멀어 멀어.
필요 없지 없다 걷어자 이 노래 의미 찾는 새끼다 어쩌나 그 지금까지 생각 없이 소리 질러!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네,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한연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또 올게요.